사진이 20장이 넘거든요.
아,
여기서 이제 선별을 해서 뭐 뺄 거 빼고 이따 보고 뭐 넣어도 돼요.
네.
음, 네네.
음,
지금 대략의 비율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여유 있게 쓰시라고.
네, 진짜 잘 찍어주셨네.
음,
와, 우리 거실 진짜 예쁘게 나와. 이 사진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
음.
이제 아 이걸 첫 컷으로 딱 넣어야겠다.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.
응.
최대한 좀 정돈된 느낌만 보여줘도 사실 이게 이 구도들이 좀
응, 네.
음,
딱딱 좀 정리돼서 보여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.
아, 그렇구나.
확실히 여보방이 이쁘다.
흰색이라서 그런지.
그래서 거실 부엌 다음에 바로 붙어야 되는 다음 보여주는 사진은 저는 화이트 방일 것 같아요.
아,
예.
음,
거실 부엌 사진 7장 다 보여주고 나서 꼭 방일 필요가 없기도 하거든요. 근데
음,
아,
그런 경우에 조금 이제 넘어갔을 때 빨리 만나게 해주고 싶으면 이제
네.
음,
화이트 방에서 괜찮은 사진이 이렇게 불쑥 하나 앞에 가도 돼요.
음,
아,
근데 이렇게 좀 묶음으로 보여주면 이렇게 사람이 좀 머릿속에 그려지니까 이 전체 공간이 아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보고 그 다음은 여기는 이렇구나 예, 이런, 이런 거라서 맨 마지막 사진에 이제 도면도 하나 딱 넣어주시는 거.
네. 아, 그쵸, 그쵸. 아, 그 다음에 이렇게 네.
음.
아.